아, 너, 씨. 좀 세다. 큐큐, 큐큐 점하면 죽겠는데? 포션 관리해줍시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해. 온전히 비상하리라.
슬슬 리신도 부담스러워요. 라기에는
탐욕은 곧 타락이다.
야, 오케이. 와, 이걸 킬을 양보해? 너 진짜 캐리, 탑 캐리 가능.
잘나신 몸이 결국 쓰러지는군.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킬을 양보하면서 어? 저에게 날개를 달아준다면 또 보답해주는 게 케일 아니겠습니까?
불로 심판해주마.
이게 제가 지금 일 레벨 맞다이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지금 집 갔다 와서 제가 뭐 템 하나 더 박는다고 어? 이거 이기겠습니까? 저거 점화 리신? 레벨 같이 비슷하게 찍히면은 어차피 또 선턴 리신이 갖고 그거 하는데 만약에 내가 죽는다고 생각해봐.
굴복하라. 금방 끝내줄 테니.
그냥 씨 게임이 작살나는 거야. 그래서 진짜 육 렙 무난하게 찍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엄마!
리신 Q 느낌이 살짝 박살이 나버렸는데.
천상의 명령이다. 타락한 자들 안녕.
아, 미안. 미안.
빛의 분노를 느껴라.
이건 최대한 하다 갈게요. 바로 올라와서 집 갔다 그냥 집 갈 걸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떳떳이 심판을 받아라.
어, 야 미안. 미안.
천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점화라서 어, 만약에 대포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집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세상은 오래가지 못해.
라인 개꿀 빨아버렸죠. 이거 마음 급해지겠는데?
정의로운 영광을.
오케이, 컷인.
집 찍었겠죠? 그러니까 진짜 참정글이네. 이거는 솔직히 지면은 안 되지 않나. 일 레벨 리드하고 아무리 쓰레기처럼 싸워도 천 원 이상은 골드가
불꽃을 퍼뜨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는데 지면은 챔피언 진짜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변명 따위 집어치워.
학살 중입니다.
어, 뭔가 점화 붙, 붙으니까 살짝 큐큐 한 번 더 돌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꺾이지 않아.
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몸이 뒤로 쏠려버렸어요. 디테일
어둠이여 사라져라.
이 대 이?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내가 바로 빛의 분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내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죄값을
한 칸 더? 아... 이기겠죠? 나이스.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도 원거리 댕감이 top 포탑에도 되나요? 원래 없었는데 패치됐어요. 데미지 팔십 퍼센트인가? 몇 프로지?
내 빛나는 결의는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어, 원거리 댕감 아무튼 어, 원거리가 포탑에 주는 데미지가 좀 감소되게끔 패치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살짝 돌풍 각도 나오네요.
음! 완벽한 인간은 없.
난 인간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돌풍 가면 정말 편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의에 맞서 싸우려면 감정 따위는 버려야 해.
음, 좋네요. 스무스하네.
정의는 흔들리지 않는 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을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겠다 리신. 게임할 맛 나겠네.
타락한 자들이 안 돼.
어허, 들어가야지 이 녀석.
나의 길이 진실하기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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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하리.
잘못하면 죽을 수도. 집 한번 찍는 게 좋죠 이럴 땐.
천상의 왕
이라곤 하지만 한 웨이브가 너무 아깝지 않나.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돌풍 가면은
타락한 자들이여, 안 돼.
리신 요리 삽가능이거든요. 오랜만에 돌풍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압도적인 성장 갈 때는 돌풍으로 킬 캐치하면서 게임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신성한 존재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드르륵.
도저히 막을 수 없.
<clears throat> 나이스.
잘나신 놈도 결국 쓰러지는군.
욕심내면 죽어야지 리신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인과응보다. 날 두려워하라. 불꽃이 진실을 드러낸다.
편하게 집 타이밍 잡읍시다.
포탑을 파괴.
십일 렙 이제 찍히기도 하고. 키아나가 위쪽으로 뺐거든요. 키아나 삼 킬이라 키아나한테 한 번 더 죽으면은, 키아나한테 저 제압골 가면은 살짝 역캐리각 나오니까.
천상의 왕. 어리석은 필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미드 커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른 거 보고 있다.
빛의 날개가
전장의 지배자. 더블
다른 거 보면은 죽어야지.
죄값을 달게 받았구나. 불꽃을 퍼뜨려주마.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 빛의 분노를 느껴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내 안의 어둠은
아, 두 칸이 가버리네.
전장의 지배자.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
Good.
타락한 자들이 아니야.
<clears throat> 천천히 다시 봅시다. 게임 거의 터지긴 했는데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돌풍 가면은 공속이 살짝 박살이 나서.
헤카림이 뭐라 했어? 음, 케일 자주
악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나는데, 음,
그 어디든 가리라.
Good. 맵 밟는 거나 커버해주는 거나 아주 마음에 들 수밖에 없죠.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저게 발차기 하려고 오는 거라서 도망간다고
전장의
네 죄는 네가 알렸다.
붙으면 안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화의 불
약간 나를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약간 그거 한 거구나. 킬 준 거구나. 그렇지. 여러분, 이게 잘한 모습을 깨, 계속 보여준다 보면은 이게 운이 좋게 잘한 모습만을 본 거지. 어.
명령이다.
그러면은 뭐 킬양보도 한번 해주고 안 가던 top갱도 한번 가주고 이렇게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반면에 또 솔랭에서 안 좋은 모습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아, 케일 띠띠띠 또 만났네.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전설의 추
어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살려고 해 임마. 눈 마주치면 죽어야지.
쓰레기같이 달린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아니, 근데 솔랭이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라인전 굉장히 잘해주는 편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 모습을 간직하고 가는 사람이 좀 더 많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코 포깔, 포깔 오늘 계속 가보고 있는데 되게 좋은데?
천상의 왕이 기다리라.
확실히 공속이 올라가는 게, 음, 아니 공속이 아니라 슬로우를 주는 게, 그리고 공속도 올라가서 좋아요.
완벽한 인간은 없.
이 판은 그 돌풍 가면 공속 좀 모자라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
난 인간이 아니야. 불로 심판해주마.
헤카림 귀엽네. 아, 이거 자꾸 칭찬해주니까 으쓱으쓱 하는데?
심판을 받아라!
죽은 것 같아.
고맙게.
한 대 때렸는데.
그래도 네가 알렸다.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볼 수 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치 보여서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캐리챔이라 정글 좀 먹어도 돼요. 이거 그 정글이 언제 먹어도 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언제 먹어도 되냐? 상대 아군 정글이 좀 멀리 있을 때 정글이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좀 먹어도 괜찮지 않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 케일 하려면 살짝 뻔뻔해지기도 해야 돼요. 왜냐면 후반 왕기챔에다가 약간 처음에 그 정글 윗바에게 포기하고 시작하게끔 만들잖아요.
포탑을 파괴,
물론 포기가 안, 안, 안 포기해도 되는 판이 있긴 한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애초에 살짝 그 눈치 보, 눈치가 보인다면 눈치를 보, 눈치가 보이는 챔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 쉣. 끝낼게. 지지. 살렸다 하나. <clears throat> 재밌네, 재밌네. 오랜만에 돌풍 케일 가니까 너무 재밌네. 재밌네, 재밌어. 너무 재밌네. 오, 지지. 몇 개? 하나, 둘, 셋. 하나 더? 혹시? 음, 지지.